자.
Nope.
넌 집에도 안 들어오고 밤새 뭔 짓을 하고 돌아다니는 거야? 할 줄 아는 것도 하나도 없으면서 빈둥빈둥 그렇게 그냥 쓸모없는 인간으로 계속 살 거야?
어. 저기요, 저 배달 직원 구함 저거 진짜 숙식 제공해줘요?
학생한테는 해당 사항이 없을 것 같은데.
아, 왜요? 나 저기 면허증도 있는데.
인사해요. 오늘부터 새로 일하게 된.
네?
Congratulations.
안녕하세요.
몇 살?
십팔.
고삐리.
자퇴.
존댓말 배우기 전에 자퇴.
배울 게 없어서 자퇴.
그럼 넌 천재?
응?
내가 애가 조금 반항하고 그러는 건 좋아하는데 애 새끼가 어른 흉내내고 그러면 혼난다.
나의 아닌데.
그래서 넣으면 되고요. 그리고 뭐 주소는 비데 찍고 그냥 가면 되니까 그거는 걱정 안 하셔도 되고.
예, 괜찮습니다. 짜장 하나요.
짜장면! 이만 팔천 원이요. 아! 아, 홀에서만 삼천 원이야!
처음 받아보는 월급이죠? 아예.
고맙습니다.
월급 탔으니까 한떡 쏴.
따라오지 마!
대적삼 기워 입고 사르시다 하늘 가신 어머니.
아, 뭐지 이 새끼들.
어서 오세요.